초코우유와 사과 주스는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볼까요?
뭐 시원한 거 없을까? 고장났나?
덧셈 문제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면 냉장고 문이 열립니다. 초코우유와 사과 주스는 모두 몇 개 있을까요?
초코우유는 스물한 개, 사과 주스는 열다섯 개가 있으니까
덧셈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이십일 더하기 십오는 삼십육 또는 십오 더하기 이십일은 삼십육이 되네. 다른 방법을 사용해 볼까? 세로 세모로 적어서 낱개는 낱개끼리, 몇십은 몇십끼리 더하면 삼십육을 구할 수 있어. 또 다른 방법도 있지. 이십일에 먼저 십을 더해서 삼십일을 구하고 그 수에 오를 더해서 삼십육을 구할 수도 있어. 또 이십일과 십오에서 이십과 십을 더하고 일과 오를 더한 후 전체를 더해서 삼십육을 구하는 방법도 있지.
최고예요.
아, 시원해.